썸탈 때 MBTI별 카톡 상태 메시지 키읔키읔 썸의 향기가 난다. 엠비티아이별로 썸 탈 때 카톡 상태 메시지 싹 달라요 키읔키읔. 이거 보면 딱 느낌 옴. 아이에스티제이 상태 요즘 좀 바쁩니다. 그래도 연락은 돼요. 시간 조절 가능하단 뜻이지. 이에스티제이 상태 계획 없는 썸은 사절. 진심만 주세요. 나 장난으로 시간 안 써. 아이엔티제이 상태 계산 끝. 접근 허가됨. 이 정도면 마음 좋다 이 말이지. 이엔티제이 상태 내 목표에 당신이 포함될 확률 계산 중. 확률 높으면 바로 실행 들어갑니다. 아이에스에프제이 상태 요즘 누군가가 자꾸 생각나요? 그 사람이 이거 보면 알겠지? 이에스에프제이 상태 날 알아봐주는 그 사람 어디 있나요? 살짝 티 냈는데? 못 보면 서운해. 아이엔에프제이 상태 이 느낌 진짜일까? 확신이 오기 전까진 여운으로 말할게. 이엔에프제이 상태 넌 이미 내 걱정 목록 일 순위야. 나 신경 써주는 중이야. 눈치챘지? 아이에스에프피 상태 햇살 노래 그리고 너. 글자 몇 개로 다 표현 안 되지만 예쁘게 보이길 바라. 이에스에프피 상태 썸 타는 중 누구게? 대놓고 말 안 했는데 궁금하기는 해야지. 아이엔에프피 상태 마음이 바빠서 자꾸 너로 향해. 이건 썸이 아니라 운명이라고 믿는 나 자신. 이엔에프피 상태 심장 뛰는 이유 요즘엔 너 때문. 어쩌라고? 귀엽다는 거지 키우키우. 아이에스티피 상태 연락 와도 안 싫을 사람 한 명 있음. 근데 누군지 모르게 알아서 캐치하라고. 이에스티피 상태 오늘도 썸가? 게임처럼 즐겨야 썸이지 지루한 건 질색. 아이엔티피 상태 우연을 가장한 데이터 수집 중. 그게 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이엔티피 상태 너무 재밌는 실험 하나 시작했음. 아니 썸이라니까 썸. 이 상태 메시지 너 보라고 쓴 거야 맞아? 댓글로 썸 상태 알리는 중.